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6개 부처 장관 후보자를 지명했습니다. 기획재정부, 국가보훈부, 국토교통부, 농림축산식품부, 중소벤처기업부, 그리고 해양수산부 등 6개 부처입니다. 이 중에 3개 부처 장관은 여성이었습니다. 이번 개각에서 윤 대통령은 내가 모르는 사람이어도 좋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크죠. 내가 아는 사람을 찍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인재를 후보로 지명했다, 이런 말씀이죠. 이로 인해서 윤 대통령의 기존 인사 유형이었던 서오남, 서울대 50대 남성, 서오남을 피하고 탈피하고 관료 또 학계 등 전문가들로 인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대통령이 모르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의 전문성 또 여러 가지 측면의 평가를 검증해서 인정된다면 발탁함으로써 인사의 폭을 확대하는 것은 정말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예로부터 나라를 위한 인재 등용에 탕평책이 중요한 역할을 해왔죠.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당시 정말 일면식도 없는 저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셨습니다. 폭넓게 인재를 등용하는 인사 원칙은 예나 지금이나 사사로운 감정 없이 국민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 위해서 전심을 다하는 지도자의 마음일 것입니다. 앞으로 서너 개 부처의 추가 개각과 또 공석인 국정원장, 방송통신위원장, 금융위원장 등의 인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좋은 인재들이 발탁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재가 들어와야 나라가 잘 될 수 있는 틀이 만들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